이번 동영상은 2019년 인천학생과학관 5월 5일 어린이날 특별행사 관련 영상입니다. 2019년 5월 5일 어린이날은 구름도 별로 없는 화창한 봄날씨를 보였습니다. 1923년 우리나라 최초의 어린이날 행사가 개최된 이래 2019년은 무려 97회가 되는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을 축하하는 특별 행사를 영종도의 인천학생과학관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14개 부스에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약 200여 명 참가했습니다. 10시 오픈인데 벌써 많은 어린이와 부모님이 오셨습니다. 참여 학생들은 갈고 닦은 과학의 끼를 100% 발산합니다. 어린이와 손에 손잡고 섬에 위치한 과학관을 찾으신 부모님들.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쉽게 쉽게 과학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롱초롱한 어린이들의 눈망울을 한번 보세요. 어렵게만 느꼈던 과학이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14개 부스에서는 각각 다양한 주제들이 이어집니다. 어린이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어린이날인데 놀이동산을 마다하고 과학관을 찾으신 가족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주차용 차들로 운동장은 10,000원입니다. 참여한 학생들은 모두가 목이 쉴 정도로 열심히였습니다.
이게 묻으면 안 지워져서.
엄마, 아빠와 자녀가 함께하는 과학축제 현장.
이거 빼면 이거 안 지워.
과학관 내부의 부스에서도 탐구심은 계속됩니다.
날씨도 좋았고 방문객도 많았던 97회 어린이날 특별행사장입니다. 오늘 과학관을 찾으신 어린이들과 가족들은 깊고도 오묘한 과학의 세계로 풍덩 빠져들었을 겁니다. 참여한 학생들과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침 일찍 출근해 행사를 지원해주신 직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여기는 과학 대중화에 앞장서는 인천학생과학관입니다. 이상으로 2019년 인천학생과학관 어린이날 특별행사 관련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